잠깐만. 씨, 잠깐.
아직 알고 싶은 게 많은데.
어? 어?
불타고 있어.
<laughs> 어? 아니야, 리트 안 해도 될걸? 아니? 안 할 건데? 깰 수 있는데? 넌 할 수 있다.
타고 있어. 화염의 랜스. 돌격!
착자야. 네, 오늘은 화염 파티로 12난제 클리어하기를 해볼 건데 그 전에 한 가지 공지드릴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최근 제 댓글에 그 12난제 클리어하는 영상에 그 피드백을 적어주신 분이 계시거든요. 대충 요약하자면 맨날 제가 주구장창 컴퍼니 타임 주사위로만 하는 게 조금 지겨워지고 있다. 슬슬 변화의 시기가 좀 필요한 것 같다 라는 내용이에요. 그 점에 대해서는 저도 좀 느끼고 있었거든요. 제가 허수파티 영상 편집할 때쯤이었나? 슬슬 저조차도 영상이 조금 진부하다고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좀 생각을 해봤어요. 분명 내가 게임을 할 때는 엄청 재밌었는데 왜 영상만 봤을 때는 좀 진부하다고 느껴질까? 그게 이유가 딱 하나더라고. 나한테 이 컴퍼니 타임이란 주사위는 방송 전에 혼자 한두 시간 동안 retry를 하고 지니어스 클럽의 평범한 가십이란 기물을 힘겹게 먹은 성과를 딜뽕 보면서 편하게 누리는 거지만 사람들은 그걸 아예 모르니까 뭐야 존나 쉽게 깨는데? 노잼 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야. 클리어하는 영상만 본 나도 진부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다른 사람들은 오죽하겠어? 심지어 그 계속 반복되니까 사람들이 점점 흥미를 잃어가는 거라고 생각해. 그래서 이참에 아예 제가 앞으로 12난제 깨는 방법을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만족할 수 있게 개선해 나갈까 싶어요. 그래서 그게 뭐냐? 바로 이번에 나온 아케론처럼 출시하자마자 시뮬레이션 0tier를 먹는 캐릭터들이 들어가 있거나 바로 직전에 올렸던 페나코니 파티같이 실용성이 굉장히 좋은 파티는 컴퍼니 타임으로 클리어하지 않기. 그게 아마 낫지 않을까? 뭐 마음 같아서는 저도 아까 그 댓글 피드백을 수용해서 컴퍼니 타임을 아예 사용하고 싶진 않지만 컴퍼니 타임이 아니면 아예 12난제를 못 깨는 파티도 존재하기 때문에 그건 아마 힘들 것 같습니다. 아니 그것도 있어. 실용성이 좀 약한 파티로 12난제를 클리어하는 영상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 개쓰레기 같았던 캐릭터로 사기쳐가지고 영수증 뽑는 영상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것도 컴퍼니 타임을 아예 안 쓰겠다고 말하지 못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한마디로 그냥 존나 약하거나 제가 혼자 파티 연구할 때 아무리 try해도 깰 기미가 안 보이는 거는 컴퍼니 타임을 쓰고 그 외에는 다 다른 주사위들을 쓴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그렇게 알아주시면 감사드리겠고 바로 오늘 할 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염 파티. 아 근데 <laughs> 어떡하지? 오늘까진 컴퍼니 타임을 써야 되는데. 아니 이렇게까지 주사위 개선한다고 해놓고 또 쓰는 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는 다른 주사위로는 불가능하단 말이야. 이 파티 몇 번이나 전복됐는데 내가 이 파티로 다른 주사위로 도전해봤거든? 아 이건 컴퍼니 타임 아니면 안 돼. 히메코 하이퍼 캐리 파티야. 참 타이밍이 기묘하네. 그래도 안 할 수는 없으니까 오늘까지는 컴퍼니 타임 쓰고 아마 다음으로 계획해둔 파티는 절대 컴퍼니 타임을 쓸 생각이 없으니까 너무 서운해하지는 말아주세요. 가자.
이번까지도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컴퍼니 타임이고 기물도 먹어놨습니다.
내가 앞장서지.
제 파티는 히메코 하이퍼 캐리 파티이기 때문에 지식으로 가졌고 여기에 그 지식을 개척자나 갤러거까지 받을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축복도 지식 있는 대로 집어줬고 나머지는 이제 뭐 더 이상 설명할 필요가 없죠. 보존, 풍요 말할 것도 없고 환락은 그 히메코한테 추가 공격도 있으니까 웬만하면 좋습니다. 그 수렵은 뭐 치명타 딜러인 히메코한테 너무 좋으니까 얘도 좋고 현재 진행도는 1층 보스 직전입니다. 그럼 오늘도 한번 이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척자 기술 키고 히메코 키고 갤러거로 들어가겠습니다.
보존의 의지 불타올라.
조심해.
도망 못 찰걸?
죽음 먼저.
드디어 실력 좀 보여주나?
일단은 속도 먼저 올려주자.
모든 건 별이여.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
저 싹 다 올라왔죠? 여기서 그냥 평타 때려. 한 번 더네? 평타 한 번 더 때릴게요. 그리고 궁 한 번. 궁 쓰면은 바로 제 행동 되죠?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얘한테 만취만 걸어두고 이거 강화 일반 공격은 아껴둘게요.
좀 쉬어.
정말 고마워.
아, 메아리가 안 켜져있네? 아, 얘는 데미지 겁나 약할 텐데. 일단 개척자 궁 먼저 써보자.
랜스가 불타고 있어. 화염의 랜스 돌격!
38,000, 와, 개조금 다는데?
아직 뭘 모르는 모양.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히메코 궁은?
나도 포함이고.
이 정도는 할만한데? 뭐야. 아, 나 지금 그거 있지? 달사냥? 한 번 더 쓰자.
아직 뭘 모르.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아, 약하다. 일단 이 정도 깐 것만으로도 어디야? 11난제에서. 좋아, 격파.
도망 못 찰걸? 널 위해 준비했어.
한 번 더. 턴 되게 잘 당겨진다.
정말 예의를 모르네.
아스타는 전투 스킬을 쓸게요. 공격력을 좀 채워줘야 돼가지고. 평타 쓰고. 좋아. 아, 나 이게 문제야. 갤러거한테 디버프 케어 능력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가지고 이렇게 얼어버리면 좀 곤란하거든요? 일단 풀어줄까? 풀어주자.
한 모금 해.
정말 고마워. 내가 수호하지.
링스처럼 그렇게 광역으로 디버프 케어를 해주는 능력이 아예 없어가지고.
자!
아, 그래도 괜찮아. 이건 좀 안 괜찮은데? 아, 일단 평타 써가지고 하고 한 잔에.
좀 쉬어.
정말 고마워.
야. 깜짝아, 씨. 아, 또 빙결 걸린 줄 알았어. 오케이, 메아리 찼다. 메아리 쓰고 아스타 궁도 한번 써주고
모든 건 별 개척자에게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 아직 뭘 모르는 모양이네.
메아리 킨 히메코 딜 한번 볼게요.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15만? 히메코 이대로 괜찮나? 아, 그래도 후반 가면 좋겠지. 열차 파티 때도 히메코 혼자 캐리해줬는데. 가자.
랜스가 불타고 화염 돌격!
그래도 눈에 보이는 만큼은 닳고 있어. 아예 안 다는 정도는 아니야.
불청객이잖아.
평타? 격파.
도망 못 찰걸?
생명은 잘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궁극기. 평타 한 번 더. SP 벌어와.
제대로 숨겨줄게.
얘는 전투 스킬로 에너지 채워주고. 아, 그래도 잡긴 하겠다.
누구려나? 내가 수호하지. 자!
평타.
또 맞고 싶나?
얍.
널 위해 준비했어.
좋아. 효과 저항이나 이런 축복 있으면 좀 집어와 줘야겠다. 궁 찾네? 쓸까? 쓰자. 이번에 또 얼 것 같아, 안 쓰면.
아직 뭘 모르는 모양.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와, 아파.
렌스 전투
안 오네? 애들 효과 저항이 높나? 한번 볼까? 22%밖에 안 되는데. 여기서도 아스타 쓰고
모든 건 별이여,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
전투 스킬.
제대로 숨겨줄게.
좋아. 와, 히메코 전스 딜은 좀 절망적이긴 하다. 궁 원툴이네 진짜. 평타.
누구려나?
도망 못 찰걸?
와, 격파. 야, 이번 파티의 장점이 또 하나 밝혀졌는데? 격파가 진짜 잘 되고 심지어 격파를 하면은 이득을 보는 게 너무 많아. 그니까 갤러거는 격파 특수 효과 높지?
널 위해 준비했어.
격파 효율까지 있지 자체적으로. 아스타도 격파 존나 잘하지? 근데 그렇게 격파를 하면 히메코 추가 공격이 나가지? 괜찮은데? 그래도 이런 시너지가 있네 얘네들이. 아이고 아이고 난리 났네. 이건 힐 한번 주고
좀 쉬어.
정말 고마워.
생명은 잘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갤러거 턴 한 번 더 가져올게요. 너도 한 잔해? 속도 올려.
구해줘도 모든 건 별의 선택이야.
좋아. 턴 잡죠 이러면?
별이여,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
맞아, 불 약점이 없으면 <laughs> 아무것도 못하는 게 되지. 그래서 빨리 그거 집어야 돼. 기물 중에 펑크로드 스피릿 그거 집어야 되거든요?
랜스가 불타고 있어.
적한테 약점 부여하는 거?
랜스 돌격!
그래 잡긴 잡았다.
제대로 숨겨줄게.
메아리 걸고 궁 쓰면 잡겠지 아마?
아직 뭘 모르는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좋아. 깼다. 이게 다른 주사위로 했을 때는 진짜 딜이 개미 손톱만큼 박혀가지고 저기 증폭인가? 그 상태가 돼서 다 뒤집어지거든요 팀이? 얘는 진짜 얘 아니면 안돼. 추가 보상까지. 2층. 이러면 루트를 위쪽으로 가야겠다. 바로 달려. 좋아. 여기 있는 정예를 거래로 바꿔주겠습니다. 사건. 저게 뭐였지? 사건 다 외우진 못하겠다. 너무 많아가지고.
복제? 복제는 이거 해볼까? 아이고, 아쉽다. 여기 떴으면 대박이었는데. 일단 거래 가자. 기물. 신앙채권? Reroll 4번 더 먹어줄게요. 지식은 다 골라줘. 환락도 먹어줄게요. 제 히메코 추가 공격 행적 레벨이 그렇게 높지가 않거든요. 한 3, 4 되나? 그래도 환락을 몇 개 집으면 좀 데미지가 볼만 하더라고. 꼭. 다음. 하나 더? 이거는 그럼 보상을 바꾸자. 이거 모험은 하나 먹고 싶거든요. 저건 먹고 갈게요. 이것도 안 좋은 거 아닌가? 아, 이거 디버프 김을 주는 걸로 아는데. 속는 셈 치고 하나만 해볼게요. 가지마. 나가. 디버프 김을 받는 거는 좀 치명적일 수가 있어. 12난제에서. 아, 그래? 여기 모험 바꿀 거 하나 더 남아있으니까. 와, 상점 많다. 기분 좋다. 자인지. 카운트다운 늘릴 수 있으면 늘리고 싶은데. 카운트다운 먹어줄게요. 적한테 딜 조금이라도 더 많이 박히게. 굴려. 300원. 와니주머니 좋아. 환락, 보존, 수렵 다 좋죠? 무난해요. 수렵의 복락도 하나 먹어주고, 시확. 제 히메코가 지금 시확이 조금 불안정하기 때문에 저런 거 하나하나가 의미가 좀 커요. 불더미 밖의 밤 미쳤다. 환락도 먹어주고, 가담, 지식, 환락 이것도 하나 먹어주자. 1000원? Flex에. 메아리 교차. 음률까지 너무 좋은데? 번식까지 먹어주고 가자. 복사, 이제 복사는 의미가 없죠. 굴려줄게요. 돈 먹는 게 이득이야. 400원 먹어주자. 맛있다. 지식, 지식, 환락, 환락, 환락. 시럽까지 먹을게요. 좋은 거 다 뜬다. 기대가 되는데? 차버려. 자, 펑크로드 스피릿. 어? 음성 인식 갓겜. 말한 대로 나와주네. 지식이 없네? 그러면은 보존 같은 걸로 가자. 일단 회심. 회심은 중요해요. 수렵. 치명타 피해 증가. 나머지는 약점 격파 효율. 좋아. 이것만 먹고 가자. 200원. 야, 버릴 게 없는데? 지금 어차피 돈 별로 없고 다 털 생각이니까 미의 가운을 버릴까? 미의 가운 버리자. 지금 허구 기갑병도 제 팀의 안정성을 책임져 줘가지고 버리기가 좀 그래요. 제발 쉬운 거, 제발 쉬운 거, 제발 쉬운 거. 좋아, 쉬운 거다. 이건 금방 깨지.
이건 진짜 날먹이죠. 로또는 좀 불안해. 비술 포인트 잃는 게 좀 커. 아, 계속 이게 뜨네. 돈을 안 주고. 박사의 가운 이거 좋아. 지식 메아리가 진짜 좋거든요. 다른 메아리에 비해 value가 엄청나단 말이야. 그래서 박사의 가운이 지식에선 되게 좋아요. 고양이 요람? 떴다. 씨바꺼. 이게 뜨네. 나머지는 뭐 에너지 회복이랑 그냥 회복. 저 챔피언의 만찬 고양이의 요람은 진짜 지식이나 환락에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축복이라 저거만 바라고 상점에 와도 전혀 손색이 없어요. 너무 좋아. 봉랍. 둘 다 사자. 레코드판이랑. 메아리 음률 먹고 좋아. 아, 잠깐만, 축복 먼저 볼걸. 여기서 좋은 삼성 축복이 뜨면은 좀, 아, 괜찮아. 여기까진. 그냥 이거 가자. 지식 2개. 둘 다 개좋은 거네. CP랑 가하는 피해 증가니까. 아이고, 벌써 보스야? 마지막까지 돈을 안 주네. 아, 근데 이번에 2층 보스 깨면은 우주 조각 어차피 줄 거니까 이거 먹자. 아, 잠깐만. 야, 벌써 필살기 피해가 저만큼 쌓였다고? 현재 2층 보스 기준 필살기 피해 증가량은 1044%입니다. 야, 이거는 보통 3층 보스 가기 전쯤에 완성되는 그런 건데. 일단 가자, 이대로. 그럼 슬슬 딜뽕 볼 수 있는 건가? 파멸로 가겠습니다. 아, 잠깐만, 파멸 쿨이야? 얘 애들 얼리는 거 좀 개빡치는데. 아, 근데 공허로 가면은 3층 보스 때 내가 애들 디버프를 풀어줄 그게 거의 없어. 그래, 파멸로 가자. 얘는 그래도 쿠크리알 이기면은 3층 보스가 어느 정도는 쉬워지니까. 고! 얘 불 약점이 있네, 심지어. 너무 좋죠? 갤러거 비술 키고 들어가자.
조심해.
약점 격파가 쉬워가지고 얘네가 일단 평타.
드디어 실력 좀
소환해? 메아리 걸어주고. 레코드판 든든하죠?
정말 누구려나?
이거 써가지고 약점 격파. 와, 좋다.
모든 건 별의 선택.
아스타 궁.
별이여, 개척자에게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
애들 속도 올려주고. 지금 메아리 켜져 있지? 켜져 있다. 궁 데미지 한번 보자.
아직 뭘 모르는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야, 이게 <laughs> 사람들이 컴퍼니 타임을 싫어하는 이유를 조금이나마 알 것 같다.
아직 뭘 모르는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난 근데 이 딜뽕 보는 맛이 너무 좋거든.
나도 포함이고. 아직 안 끝났어.
야, 벌써 100만이 넘었어. 일단은 얘 때려. 개척자 궁극기도 데미지 잘 나올라나? 나오겠지?
이 도시가 불타고 있어.
안 나올 수가 없는데.
화염의 랜스 돌격!
아이고, 좀 아쉽네. 이거는 피해 감소를 걸어줄게요. 얘는 평타 쓰고 궁 한번 걸자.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그리고 여기서는 히메코한테 힐 줄게요. 평타 아끼고
한 모금 해.
정말 고마워.
한 잔에
내 위험.
메아리 찾고
자신 있다 이건가?
야, 아프다.
눈사태.
오케이, 일단 끝났어.
정말 예의를 모르네.
일단은 브로냐? 약점 격파하는 쪽으로 가볼까? 와, 이게 안 됐어? 아, 할 수 있겠다 그래도. 그 전에 쿠쿠리아 약점 격파가 가능하겠는데? 메아리 걸고 약점 격파를 하자. 어우, 80만?
도망 못 찰걸? 보존의 힘!
야, 추가 공격 데미지가 벌써 200만이 또.
널 위해 준비했어.
뭐야, 버그 났다. 히메코 지금 추가 공격 3stack 됐는데 추가 공격 안 나가네. 그러면 여기서 바로 히메코 궁 날리자.
아직 뭘 모르는 모양이네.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설마 죽는 건 아니겠지?
나도 포함이고.
안 죽네? 아깝다. 와, 좆된다. 한 번 더.
아직 뭘 모르는 모양이네.
얍.
인간은 단 한 번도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물론 나도 포함이고.
어우, 예뻐. 어우, 야, 미친. 아, 야, 잠깐만. 아, 이쯤에서 은화를 먹으면은 보통 진짜 개 뻥튀기가 되거든요? 아, 근데 지금 400원밖에 없어가지고 분열의 금화를 먹어서 조금이나마 이자를 받는 게 낫겠다. 아, 너무 아쉽다. 보스 전에 돈 좀 먹었으면 이득을 많이 봤을 텐데. 환락 먹어. 풍요도 먹고. 맛있다. 상점에서는 지식. 다음 가자. 200원? 먹자 그래. 다음 보상이랑 모험이 있으니까 저기서 돈 받자. 받을 수 있으면. 야, 소동 레벨이 좀 높네. 일단 아젠티 너무 좋다. 강화하자. 다음 모험. 아, 나 이것 좀 못하는데. 좋아. 숙련자의 활. 돈 250원. 맛있다. 아, 이게 지금 뜨네. 평화의 대가가. 와, 이거 처음에 나왔으면은 진짜 스노우볼 더 크게 굴러갔을 텐데. 아쉽다.
보존의 의지.
기물은, 아, 먹을 게 없다 이제. 여기서 돈 다 털, 아니다. 나 강화가 남았구나 아직. 강화할 그건 남겨둬야지. 근데 이건 못 참는데. 치명타 피해 80%. 이 두 개만 사자. 그리고 여기서 돈 좀 땡길까? 치트 써가지고. 아, 200원? 좋아, 강화 고! 헤헤헤헤. 가자. 자, 우주조각 다 털어가지고 강화 최대한 해줬고 거의 다 했습니다, 강화. 그럼 이대로 3층 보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필살기 피해 증가량은 1596%고요. 이 버프 들고 갈게요. 제발 아젠티.
야, 그래도 화염 약점 있다. 아, 심지어 추가 효과가 이거야. 모든 적이 약점이 격파되면 행동 게이지가 추가로 50% 감소. 야, 이거는 제대로 우리 파티랑 잘 어울리는데? 이거 가볼게요. 너무 좋은데? 아젠티도 화염 약점이 있지 않았나? 야, 이러면 화염 파티가 되게 좋겠네.
될지 생각해봐야겠어.
3명 중에 2명이 화염 약점이 있으니까 굉장히 유리한데? 자, 그럼 히메코 영역 깔고 갤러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약점 격파 효율이 어마어마할 거거든. 봐봐, 이만큼 까요. 지금 12난제에서 약점이 이만큼 까이는 건 진짜 어마어마한 거거든. 소환해. 좋아. 달려볼까?
드디어 실력 좀 보여주나?
모든 건 별의 선택이야.
아스타 궁 하면은 턴 다 땡겨져 오죠?
별이여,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
야, 아스타도 근데 이렇게 보니까 좋긴 하다. 좋긴 한데 다른 화합 캐릭터 궁극기에 밀리니까 그런 거지. 메아리 깔고 갤러거 궁 데미지 먼저 볼까? 일단은 얘한테 평타 때리고 바로 날려볼게요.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93만? 괜찮아, 이 정도면. 야, 이거 봐봐. 야, 갤러거 평타 때리면은 약점이 이렇게 많이 단다니까? 갤러거 자체에도 약점 격파 효율이 좀 달려 있어가지고 이 버프를 진짜 제대로 받을 수 있어요. 약점 격파를. 때리고 바로 궁.
마음껏 즐기라고.
이러면 제 약점 아예 격파할 수 있죠? 턴 한 번 더 오니까. 뭐야, 궁이 또 차? 파멸? 괜찮아. 맞을만해. 이젠 얘를 격파할게요. 좋아.
도망 못 찰걸?
추가공격까지.
겨우
110만! 여기서는 그냥 아끼자. 평타하자. 여기서 궁을 쓸까? 일단은 전투 스킬 써봐. 아스타 궁 한 번 더 쓰고
모든 건 별의 별이여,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
바운스로 공격력 증가가 두 개밖에 안 찼네. 일단은 개척자 방어. 자, 이대로 한번 궁 써보자.
아직 뭘 모르는 모양이네.
아, 죽었어 얘? 아, 이러면 단일 데미지밖에 못 보네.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그래도 61만이야. 괜찮아, 이 정도면. 마무리? 되나? 아, 이게 안 되네. 아, 계약하다. 전투 스킬. 얘 평타.
정말 예의.
바운스?
<laughs>
이건 죽겠지.
렌스 전투 준비.
안 죽네. 좀 머쓱한데? 평타. 좋아.
이 정도쯤이야.
와, 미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모든 건 별이여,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
야, 맑은 유리의 몸이랑 그럼, 아, 근데 내가 지금 피해 감소 버프가 맑은 유리의 몸밖에 없나? 야, 이거 궁 한 번 더 써야 돼. 안 돼.
생명은 잘 빚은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이거 힐 한 번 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파멸. 아마 맞을만 할 거야. 맞을만해. 메아린 그렇게 안 아파. 예, 뚱땡이 약점 격파 한번 해주겠습니다. 계속. 한 번 더.
생명은 잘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좋아. 메아리까지 걸어버려? 걸어버려. 다음에 바로 히메코 궁 한번 날릴게요.
아직 뭘 모르는 모양이네.
이거 지금 안 쓰면 안 돼요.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와, 아 근데 1000만은 진짜 무리긴 하다. 아케론이 걔 괴물이라 그렇지. 벌써 3phase? 파멸? 마음껏 와. 메아리는 안 아프다는 게 증명이 돼가지고. 자.
아직 뭘 모르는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와, 그냥 찢어버리는데? 아, 그리고 님들아, 그거 알아?
정말 예의를 모르네.
통 속에 뇌 있잖아. 이거 좀 버프 받은 것 같아. 원래는 궁극기를 쓰자마자 궁을 한 번 더 쓸 수 있잖아. 근데 거기서 평타나 전투 스킬을 쓰면은 궁극기가 아예 못 쓰게끔 사라져버렸잖아, 지금까지는.
잠시만 척.
근데 이번에 2.1 패치 이후로는 궁극기 쓰고 통 속의 뇌가 적용이 돼가지고 궁극기가 또 찼을 때 평타나 전투 스킬을 써도 궁극기가 안 지워져. 그거 알고 있었어? 나 요즘 이상해가지고 이게 원래 이렇게 된 건가 아니면은 버프를 받은 건가 싶어가지고 찾아봤는데도 정보가 안 나와 있더라고. 지금 한번 확인해볼까 내가? 자, 일단 바운스 쓰고 개척자로 확인해볼게요. 일단 평타로 턴 넘겨보고 확인시켜줄게.
널 위해 준비해.
얍.
내가 수호하지.
자, 봐봐. 개척자 궁.
랜스가 불타고 있어. 화염의 랜스 돌격!
다시 통 속에 내 적용이 돼가지고 궁이 또 차죠? 여기서 전투스킬 써볼게. 원래는 여기서 궁이 지워져야 되잖아. 안 지워져. 봐봐. 남아있어 궁이. 봐봐. 좀 이상하지 않아? 이게 버그인지 아니면 버프인지 모르겠어. 그치? 맞지? 이 지식으로 시뮬레이션 좀 하다 보니까 잠깐만. 씨, 잠깐.
내 사명은 끝나지 않았어.
아직 알고 싶은 게 많은데.
어? 어?
랜스가 불타고 있어.
<laughs> 어? 아니야, 리트 안 해도 될걸? 아니? 안 할 건데?
화염의 랜스 돌격!
깰 수 있는데? 어? 아닌가?
난 신경 쓰지 마.
랜스 전투 준비.
어? 아니? 할 수 있어.
응?
테카이. 힐 줘.
좀 쉬어.
테카이 쓰면 어떻게든 할 수 있어. 얘 궁극기 한 번만 더 차면 할 수 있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얘 개단단하다, 얘. 아, 근데 그게 문제인데? 어?
자, 가자.
랜스가 불타고 있어.
넌 할 수 있다.
화염의 랜스. 돌격!
척자야. 컷! 야씨. 야, 통속에 내 버프 받은 거 좀 얘기하다가 뒤질 뻔했네. <laughs> 어우씨, 순간 시겁했다. <laughs> 야, 다 죽어있는 거 봐. 방금 오른쪽 상태창에. 야, 방심 제대로 했네. 이렇게 해서 화염 파티로 <laughs> 어떻게든 12난제 클리어를 해봤고요. 컴퍼니 타임을 아무리 사기를 쳐도 방심하면 안 된다는 걸 깨달았네요. 아, 근데 이번에 좀 내가 그린 그림이 안 나왔네. 이번에도 은하열차 때처럼 히메코로 다 썰어먹는 그런 그림을 원했는데 아깝다. 조금 아쉽다. 그래도 마지막에 개척자가 마무리해가지고 나는 개인적으로 좋았어. 솔직히 평상시였으면 retry 각이었는데 개척자 궁극기 한 방이 있으니까 그걸 어떻게든 클리어를 해봤네요. 저번에 그 어떤 분이 댓글로 달아주신 피드백을 적극 수용해가지고 다음부터는 아까 공지드린 대로 컴퍼니 타임과 다른 주사위들을 번갈아 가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치직 팔로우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이! 이렇게 혼자 남아가지고 깬 거는 또 처음이네.